다음은 넥센 히어로즈와 LG 트윈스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경기에선 넥센이 연장 접전 끝에 3대1로 LG를 제압했는데요. 넥센은 6연승을 달린 반면 LG는 5연패 충격 속에 꼴찌 탈출에 실패했습니다. LG의 5연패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클린업 트리오가 지금 침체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네.
결정적으로 득점해야 할 때 득점을 못한다는 것이 LG의 가장 큰 문제일 것 같고, 또 최근의 경기를 봤을 때도 계속되는 연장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불펜진에 가한 그런 부담도 그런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거듭된 연장전으로 인한 불펜진의 체력 소모가 크군요. 그래도 오늘 경기에서는 LG의 대반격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각 팀 선발 투수는 누구죠?
네, LG 같은 경우는 리오단 선수가 선발 투수로 등판할 예정이고, 넥센은 앤디 벤헤켄 선수가 선발 등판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럼 정등용 기자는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시나요?
역시 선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넥센 히어로즈의 앤디 벤헤켄 선수는 또 올 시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 시즌과 같이 팀의 원투 펀치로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역대 LG와의 전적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무려 4승 1패 방어율이 2.20을 마크하고 있는데 역시 LG가 좌타자가 많다 보니까는 전통적으로 좀 좌투수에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도 그런 좌투수인 앤디 벤헤켄 선수를 어떻게 공략할지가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고, LG 리오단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기복 있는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SK와의 첫 경기에서는 좀 불안한 모습이 있었지만은 또 롯데전에서는 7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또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첫 상대하는 넥센 타선을 어떻게 봉쇄할지가 또 관건일 것 같긴 한데, 그런 리오단의 어떤 그런 불안함과 앤디 벤헤켄 선수의 그런 확실함이 맞부딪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넥센이 오늘 경기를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 경기 역시 넥센의 승리를 예상하셨는데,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4월 16일 정등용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프로야구 족집게 전망이었습니다.